음, 함께 주에 함께 모여서 허락해 주신 주님께 먼저 감사드리며 함께 예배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 먼저 사도신경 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 앞에 어, 저희가 형식적으로 절대로 고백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 사도신경을 잘 생각하면서 우리의 진심을 다해서 마음을 담아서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먼저 박수 치면서 어, 대단한 믿음 없어도 우리 함께 이 찬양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사를 함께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길 원하는데요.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저부터 시작해서 이 찬양의 제목대로 저에게 그리고 우리 각자에게 어, 정말 사람들이 말하는 그 대단한 믿음이 우리의 삶 속에 없어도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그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마음을 아시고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그 주님만을 바라보며 그 주님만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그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함께 나의 피난처 예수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진심을 다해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모든 생활 속에 주와 동행하네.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마음을 아시네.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오늘도 날 살게 하시네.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나의 하루를 지켜주시고
나의 하루를 지켜주시고
주의 사랑 아래
주의 사랑 아래 살아가게 하시네.
나의 믿음을
나의 믿음을 사용하시는 주님,
나의 삶을
나의 삶을 기대하시네. 모든 생활 속에 주와 동행하네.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마음을 아시네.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오늘도 날 살게 하시네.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모든 생활 속에
모든 생활 속에 주와 동행하네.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마음을 아시네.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오늘도 날 살게 하시네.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우리 목소리로 함께 고백합시다. 모든 생활 속에
모든 생활 속에 주와 동행하네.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마음을 아시네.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오늘도 날 살게 하시네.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아멘. 우리가 함께 고백했던 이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하지 않아도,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마음을 아시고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그 주님만을 바라보며 그 주님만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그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함께 나의 피난처 예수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진심을 다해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나의 피난처 예수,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가는 길에 거센 바람 몰아쳐와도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나는 영원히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우리 전심을 다해 함께 고백합시다. 나는 영원히 주님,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나는 영원히 주님을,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세상 어떤 것도,
세상 어떤 것도 나의 사랑 끊을 수 없네. 나는 영원히 주님 사랑해요.
아멘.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바 아버지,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모든 것 주께 드려요.
아버지,
아버지, 내가 여기 있으니 주님 영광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교회 위하여,
주님 교회 위하여 써주세요.
주님 나라 위하여,
주님 나라 위하여 써주세요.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고백했던 것처럼 나의 피난처 예수. 어, 우리가 삶 속에서 정말 주님께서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아닌 다른 것들이 나의 피난처가 되었으면 이 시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회개하며 고백하길 원합니다. 어, 내가 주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또한 내가 주님, 주님의 그 보호하심 아래 거할 수 있다는 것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에 함께 고백할 때에 주님, 내가 주님만을 사랑하며 주님께 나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나아갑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주님 앞에 예배하며 우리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이 시간 주님 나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의 모든 것을 나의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주님이 아닌 다른 무엇으로 나의 피난처로 삼고 다른 무엇으로 주님 나의 평안을 누려왔다면 주님 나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 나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제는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나에게 늘 평안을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기억하며 그 주님의 영광을
사랑의 하나님, 오늘 새 하루를 주시고 예배 자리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너무나 빨리 지나가는 시간 속에 주님과 동행한 시간은 얼마나 되는지 되돌아봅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질 때도 있지만 그 순간에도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이 계시다는 걸 잊지 않고 살아가는 청년부 되게 해주세요. <clears throat> 저희 여호수아 청년 모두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늘 함께하여 주세요.
특별히 두 분의 전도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육신이 피곤치 않고 아프시지 않도록 건강을 지켜주세요. 저희 청년부가 목사님과 교회를 위해 더 중보하는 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clears throat> 오늘 하루도 지키시고 동행하실 줄 믿으며 나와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